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우스 중국어 예린쌤입니다. 지난 팔 강에서 했던 문자 연습 많이 하셨나요? 중국어로 문자 쓰는 거? 네, 오늘은 중국의 에스엔에스, 어, 한국에 있는 카카오톡 기능하고 카카오스토리 기능을 모두 합친 그런 에스엔에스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중국어로는 웨이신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위챗입니다. 네, 중국어 발음 정확하게는 웨이신이라고 합니다. 웨이신. 네, 웨이신에 대해서 오늘 어떻게 다양한 기능이 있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설치를 위해서 네, 위챗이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설치를 해볼게요. 네, 위챗 영어로 검색을 하면은 제일 위에 뜨죠. 네, 연두색 로고 꼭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설치를 하신 다음에 개인 폰 번호 입력하셔서 인증을 하게 되면은 다음 화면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만약에 한국 기기라는 것을 인식하였으면은 한국어로 뜰 것이고요. 만약에 중국 현지에서 폰을 구매해서 설치를 하셨으면 중국어 버전으로 뜰 거예요. 우선 그러면 한국어로 설정을 바꾸셔야 사용하기가 편하시겠죠. 그래서 다양한 기능을 보기 전에 우선 한국어로 설정을 바꿔볼게요. 음, 우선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요. 어, 아래에 보시면 워라고 하는 게 있어요. 나 아자 적혀있고 워, 중국어로 워예요. 앞에서 계속 언급했던 부분이죠. 네, 바로 나라는 단어죠. 워 누르시면요. 이 부분 누를게요. 그러면 목록 중에 제일 아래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어요. 네, 거기 보시면 设置라고 하는 글자가 있거든요. 设置는 바로 세우다, 설립하다 라는 단어인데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설정, 设置. 네, 设置 이 부분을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목록에 쭉 많이 뜨죠. 네, 그 중에 통용이라는 한자가 있어요. 통할 통자에 사용하다의 용자예요. 통용이라는 글자가 있는데요. 한국어에서 통용이라는 단어를 쓰죠. 네, 영어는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언어이다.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쓰인다 라는 의미를 가진 통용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중국어에서도 통용이라고 합니다. 통용. 이 부분, 네, 통용. 이 부분 누를 건데요. 통용은 음, 간단하게 일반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일반. 네, 일반 통용 부분 눌러볼게요. 그러면 목록 중에 다언어라고 하는 글자가 있어요. 다언어. 多语言, 多语言이라는 중국어 단어인데요. 语言이라는 게 언어예요. 언어. 언어. 네, 그래서 多语言 하면 다국어, 다국어라는 뜻이 됩니다. 네, 多语言 다국어 부분 누르면요. 드디어 한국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한국어라고 적힌 부분을 누르시면요. 제일 위에 초록색 부분 保存, 보존이라고 하는 한자가 떠요. 보존, 보존이요. 保存이라고 합니다. 保存. 네, 바로 저장이란 뜻이죠. 보존하다, 저장이죠. 그래서 保存 초록색 부분 누르시면요. 이제 한국어로 설정이 바뀌었어요. 이제 사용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좀 더. 네, 그래서 친구 목록에 이제 친구를 한번 추가를 해보는 기능을 배워볼게요. 다시 웨이씬 첫 화면으로 돌아가서요. 아래 두 번째 보시면은 대화 상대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대화 상대. 네, 대화 상대 한번 눌러볼게요. 대화 상대 누르시면 제일 위쪽에 새 친구라고 하는 부분이 뜨죠. 새 친구 누를게요. 네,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대화 상대 추가라는 그 버튼이 떠요. 대화 상대 추가 누르시면요. 이제 친구 아이디를 검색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친구의 폰 번호를 입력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아이디 혹은 폰 번호를 입력해서 친구 아이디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제 친구 중에 한 명인데요. 이름은 익명 처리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익명으로 처리를 하고 그 위에 글자를 하나 썼는데요. 朋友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朋友. 바로 한자 그대로 읽으면 붕우인데요. 붕우. 붕우가 어떤 뜻일까요? 네, 바로 친구라는 단어입니다. 친구. 친구는 중국어로 朋友. 朋友. 네, 제 친구입니다. 朋友. 네, 그러면요. 추가된 친구 목록에서 친구 계정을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초대라고 하는 초록색 버튼이 뜰 거예요. 밑에 보시면요. 초록색 버튼 초대라고. 그러면 이걸 누르시면요. 일 대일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일 대일 대화를 해서 친구에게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게요. 네, 친구한테 이렇게 보냈어요. 在吗?在吗? 이렇게요. 네, 在吗는 중국 에스엔에스상에서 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요. 처음으로 메시지를 보낼 때 이 말을 주로 씁니다. 네, 在吗? 여기서 앞에 你라고 하는 게 생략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일 대일 대화니까 당연히 너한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你를 쓰는 건데요. 在吗가 어떤 뜻일까요? 딱 짧고 굵게 두 글자로 在吗 이렇게 하면 어떤 뜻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在라는 단어는 존재하다의 제자예요. 존재하다의 제. 첫 번째 뜻은 어디 어디에서이고요. 여기서는 첫 번째 뜻이 아니고 두 번째 뜻입니다. 두 번째 뜻은 어디 어디에 있다. 즉 한자어 그대로 존재하다라는 의미를 그대로 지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吗는요. 吗 같은 경우는 의문의 어기조사라고 하는데요. 이 말 자체는 좀 어려우니까요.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요. 문장 맨 끝에 吗를 붙이면은 무조건 묻는 문장이 된다. 의문문이 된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문장 맨 끝에 붙입니다. 吗를. 그래서 在 존재하다, 있다에다가 吗를 붙이면은 물어보는 문장이 되죠. 어떻게 될까요? 네, 존재해?
있어 라는 의미인데요. 온라인 상태잖아요, 지금은. 그래서 온라인 상태에 在吗,你在吗,在吗 라고 물어보면 너 있어? 이 말은 너가 지금 로그인 상태야? 혹은 어, 항상 지금 위챗도 카톡처럼 항상 로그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너 로그인 상태야? 이런 의미 물어볼 수도 있고요. 혹은 대화 가능해? 라고 물어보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물론 在吗 단어 자체가 정확하게 번역을 하는 건 좀 어려운, 어렵지만요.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있어? 지금 로그인 상태야? 지금 대화 가능해? 이 세 가지 의미를 모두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친구가 在,你在哪里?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在는 뭐라고 했죠? 在는 있다, 존재하다. 어, 있어! 라고 지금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은 나 지금 대화할 수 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럼 그 다음 你在哪里?你在哪里? 이건 어떤 뜻일까요? 你는 너 당신이죠. 在는 존재하다, 있다고요. 哪里는 처음 보는 글자예요. 哪里,哪里. 바로, 바로 어디라는 글자인데요. 어디. 어디라는 단어는 지난번에 배운 적이 있어요. 바로 哪儿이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哪儿,哪儿. 네, 이렇게 위치를 표현할 때요. 끝에 r 혹은 리를 붙여서 위치를 표현합니다. 위치를 표현하는 단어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위치는 여기, 저기, 거기 이렇게 있고 물어볼 때는 어디라고 물어보게 되죠. 네, 여기는 이곳, 저기는 저곳, 거기는 그곳, 어디는 어느 곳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중국어에서는 이, 저, 그, 어느에서 여기, 저기, 거기, 어디 모두 파생되었습니다. 어느는 나예요. 나, 나. 네, 가까이 있는 걸 가리킬 때 하는 말 이, 이것 할 때는 这 이고요. 这. 네, 중국어에서는 저것, 그거 할 때 저와 그는 똑같이 나입니다. 나, 나입니다. 어느라는 나와 발음이 비슷하죠. 다만 성조가 다르니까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느는 삼성 나이고요. 저, 그, 나 사성입니다. 네, 이 글자들 뒤에다가 리 혹은 얼만 붙이면 장소화가 됩니다. 그래서 나, 어느에다가 나리 혹은 나이라고 하면은 어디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요, 这, 이, 이것 할 때 여기다가 리랑 어를 붙이게 되면요, 这里,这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도 장소화가 돼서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 나, 저, 저것 이거는 나리, 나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은 저기, 거기 이런 단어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在,你在哪里 이게 무슨 뜻인지 이제 아시겠죠?
네, 여기서 在 앞에는 我가 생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在,你在哪里 무슨 뜻인지 이제 아시겠죠? 네, 在 앞에 我가 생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당연히 자기 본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지금 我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在,你在哪里 하면은 어, 나 있어. 로그인 상태야. 你在哪里 너는 어디에 있어? 너 어디야? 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문장 맨 끝에 吗가 붙어야지 의문문이 된다고 했죠. 물어보는 문장이요. 그런데 왜 吗가 없을까요? 你在哪里 이 문장에 吗가 없습니다. 네, 바로 의문사가 이미 있기 때문입니다. 의문사 어디라는 哪里가 이미 있죠. 즉 의문사가 이미 있으면 문장 끝에 吗를 붙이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절대로 붙이면 안 됩니다. 어법상의 틀린 문장이 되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에 의문사가 있는지 의문사가 없으면 吗를 붙이고 의문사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웨이신의 특이한 기능인 바로 흔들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검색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클릭하셔서 흔들기를 눌러볼게요. 네, 흔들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폰을 진짜로 이렇게 흔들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꽃그림이 떴다가 사라지는데요. 이때 동시에 폰 흔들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웨이신 이용자들 중에서 이제 뜨게 됩니다. 목록에 쭉 뜨게 됩니다. 그러면 모르는 사람과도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비슷한 기능인데요. 이번에는 근방에 있는 사람을 찾는 기능이 있습니다. 검색에 들어가셔서 주변 사람 클릭해 볼게요. 주변 사람이요. 네, 그 다음에는 길쭉한 초록색 버튼 검색이 뜨죠. 그 부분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부터 쭉 목록에 뜨게 됩니다. 네, 쭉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사용자 모두 각자 이름이 있지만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익명 처리를 했고요. 네, 이렇게 목록에 이름을 陌生人이라고 썼습니다. 陌生人이요. 네, 그 사람 모르는 사람이야 라고 할 때 他是陌生人이라고 하는데요. 陌生人이 뭘까요? 陌生人.陌生人은 모르는 사람이라는 단어입니다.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 그리고 여기서 他 같은 경우는 他는 삼 인칭 표현인데요. 그 사람, 그 남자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他是陌生人 하면 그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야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陌生人 목록에 쭉 떴죠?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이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를 할 때는 이것저것 물어볼 텐데요. 오늘 배운 哪를 활용해서 국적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적을 물어볼 때는 哪国人이라고 하는 세 글자를 쓰면 됩니다. 글자 그대로 순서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哪 어느, 国 나라, 국가, 人 사람입니다. 哪国人 어느 나라 사람이 되죠. 哪国人.
네, 그러면요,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물어볼 때는요, 당신, 你 주어 나오고요. 무엇 무엇이다, 是. 그 다음 어느 나라 사람, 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넌 어느 나라 사람이니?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문장 맨 끝에 보시면 마라고 하는 의문조사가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바로 어느라는 의문사 나가 있죠. 나. 哪国人 할 때 나예요. 이미 있기 때문에 마를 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자체만으로 물어보는 문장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상대가 대답을 했습니다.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 나는 무엇 무엇이다. 中国人이다 했습니다. 中国人은 중국인입니다. 중국인 발음 비슷하죠? 中国人. 네, 나는 중국인이야. 그리고 물어보네요. 你是韩国人吗?你是韩国人吗? 네, 韩国人,韩国人도 비슷하죠, 발음이? 한국인입니다. 你是韩国人吗? 네, 你是韩国人이라 하면 너는 한국인이야 인데요. 거기 끝에다가 마를 붙였어요. 마. 你是韩国人吗?你是韩国人吗? 네, 그러면은 너는 한국인이야? 라고 물어보는 게 되죠. 네, 그런데 지금 你是韩国人 여기에 의문사가 없죠. 뭐 물어본 봐야 되는데 의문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를 붙여서 맨 끝에 마를 붙여서 의문문을 만들었습니다. 你是韩国人吗? 이해가 되시죠? 네, 그렇게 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 계속 의문사, 의문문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번 구 강까지 배운 의문사를 총정리하는 시간을 지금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의문사가 있으면 문장 끝에 마가 올 수 없고 마가 없더라도 물어보는 문장이 된다는 것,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요, 지금부터 네, 의문사가 어떤 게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의문사는 십일 강에서 전부 배울 거고요. 오늘은 지금까지 등장한 의문사 세어보니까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처음에 비행기 기내에서 승무원이 우리에게 물어봤던 문장 무엇이 필요하세요? 있었습니다. 여기서 무엇은 什么였죠? 什么.你要什么? 무엇이 필요하세요? 你要什么? 그 다음은 나, 나 아까 나왔던 단어죠? 네, 어느였습니다. 어느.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你是哪国人?나 어느입니다. 그리고 나 뒤에 리 혹은 얼이 붙어서 나리, 나리 되면 어디라고 장소를 묻는 표현이었습니다. 네, 你去哪儿 혹은 你去哪里.
네, 넌 어디 가니? 당신은 어디 가십니까? 라는 문장이 되죠. 네, 이 문장은 대중교통 이용해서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갈 때 택시기사나 버스기사가 여러분들에게 묻는 문장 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숫자를 묻는 두 가지 의문사 기억나시나요? 일에서 십 정도의 작은 수를 물어볼 때는 몇, 지였습니다. 지. 그리고 중국의 요일을 숫자로 표현했었죠. 그래서 무슨 요일이야? 라고 물어볼 때는 星期几,星期几라고 묻는다고 했습니다. 십 단위 이상의 큰 숫자를 물어볼 때는요. 얼마, 多少,多少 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多少는 가격을 물어볼 때 썼었죠. 多少钱,多少钱, 가격이 얼마입니까? 라고 묻는 문장이었습니다. 제가 웨이신에는 카카오 스토리 기능도 있다고 했었죠. 네, 바로 모멘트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네, 이곳에 들어가면요, 친구들이 사진을 올리고 멘트를 쓴 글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일상사진이나 운동하는 사진 혹은 강아지 사진 등등 각자 관심이 있는 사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누르거나 혹은 댓글을 달 수가 있죠. 네, 각 사진마다 한번 보시면요. 각 사진 아래 오른쪽 보시면 말풍선에 점 두 개가 찍혀있는 그림이 있어요. 점 두 개가 찍혀있는 그림을 누르시면요. 하트하고 말풍선이 떠요. 네, 그러면 하트는 좋아요 기능이고요. 말풍선을 누르시면 댓글을 달 수가 있습니다. 네, 친구가 맛있는 음식 사진을 올렸어요. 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댓글을 달, 달고 싶으세요? 네, 댓글로 저는 맛있어 라고 물어보고 싶었어요. 맛있다는 중국어로 好吃예요. 好吃.好에다가 동사를 쓰게 되면 이 동작을 하기가 좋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好吃,好吃라고 하면 먹기 좋다잖아요. 먹기 좋다, 즉 맛있다예요. 好吃,好吃. 근데 물어볼 거예요. 맛있어 라고 물어볼 건데 지금 의문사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했죠? 의문사가 없으면 문장 맨 끝에 吗를 붙인다 였습니다. 好吃에다가 문장 맨 끝 吗 붙일게요. 好吃吗,好吃吗, 맛있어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 됩니다. 네, 쉽게 완성이 됐죠, 문장이? 네, 바로 그래서 好吃吗 입력하시고요. 초록색 버튼 보내기 누르시면요, 댓글이 등록이 됩니다. 여기까지 중국의 카카오톡 웨이신의 주요한 기능과 상황에 따라 쓸 수 있는 표현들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 특히 물어보는 문장인 의문문을 많이 배웠는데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꼭 정리를 잘 하시고요. 활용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 강부터는 많은 사람들이 해보고 싶어 하지만 두려워하는 중국 로컬 푸드에 도전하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중국 음식에 도전해보고 싶다면 꼭 십 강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얼른 십 강으로 넘어가세요.